사실 이 게임의 키를 쥐고 있는 건 바로 여러분입니다. 배달업계가 앞으로 더 좋아질지 나빠질지를 결정하는 건 배민이나 쿠팡이 아니라 바로 저, 그리고 여러분들이라는 거죠. 왜? 결국 배달콜의 최종 결정자는 바로 우리니까. 안녕하세요, 대행자입니다. 제가 만든 영상 댓글창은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 일반 라이더와 플러스 라이더부터 전업 기사와 부업 기사까지 다들 정말 다양한 의견을 갖고 말싸움이 펼쳐지고 있죠. 그런데요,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굉장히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이런 현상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네, 바로 우리들의 친구 배민과 쿠팡이죠. 그리고 바로 이것이 우리의 수익까지 좀먹는 그들의 진짜 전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달 라이더들이 영문도 모른 채 당할 수밖에 없는 배민의 숨겨진 전략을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진짜 진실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정책의 선두주자는 역시 배민이죠. 배민은 지금 배민커넥트, 배민플러스, 로드러너를 각각 따로 운영하고 있죠. 그리고 그 안에서도 등급별로 나뉘어집니다. 배민은 이렇게 배달 라이더들의 신분과 위치를 계속해서 쪼개고 있는데요. 고객을 위한 효율적인 운영을 위한 경영 전략이라는 탈을 쓰고 견고하게 이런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죠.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눈치 빠른 라이더들은 이 모든 것이 라이더에 대한 우민화 정책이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위 말하는 갈라치기를 하게 되면 결국 사람들은 수익이라는 아주 민감한 기준을 앞에 두고 서로 간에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결국 끊임없이 싸움판이 벌어지고 어지러워지게 될 텐데요. 이게 지속되면 사람들은 점차 중요한 걸 잃어갑니다. 노동자들의 관심이 위를 향하는 게 아니라 옆을 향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 있는 사람들은 아주 편해지겠죠. 이런 혼란을 틈타서 기업은 이전보다 훨씬 더 큰 권력을 거머쥐게 됩니다. 그 권력의 끝에는 수익 창출이 극대화가 있겠고요. 이런 얘기를 하면 배달하는 사람들이 멍청해서 그렇다, 이런 식으로 폄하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죠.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이렇게 손 놓고 앉아서 당하고 있지만은 않는다, 이렇게 근거를 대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런 사례는 전 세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끊임없이 일어난 각 분야 기업의 지독한 전략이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마트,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죠? 이마트에서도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이마트가 지금 우리 배민보다 더 과감하게 갈라치기를 해버렸죠. 2010년대 초 이마트의 노동조합은 사측과 갈등을 겪었다고 해요. 노동조합이 하나 있었는데 사측에서 노동조합을 하나 더 추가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뻔하죠 뭐. 당연히 사측의 우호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들로만 구성을 했겠죠. 결국 이마트는 노조가 두 개, 그러니까 복수 노조가 되었고요. 기존 노조와 신규 노조는 점차 갈등이 극심해졌죠. 한쪽에만 혜택을 몰아주는 방식으로 사측이 좀 교묘하게 갈등을 조장하기도 했고요. 사측과 이야기할 권리, 교섭권을 앞에 두고 그 갈등은 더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교섭권을 통해 급여 협상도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중요한 걸 앞에 두고 양 노조가 싸우니까 얼마나 싸움이 커졌겠어요. 사측은 이런 혼란을 틈타서 신규 노조를 앞세우고 기존 노조의 조직력을 약화시켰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마트는 부당 노동행위 협의로 기소되었고 일부 간부는 벌금형, 심지어 징역형까지 확정이 되었죠. 뭔가 배민커넥트와 배민플러스의 관계 같지 않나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노사 간의 관계 사이에 여러 가지 칸막이들을 만들어서 그룹을 만드는 건 지난 역사상 수많은 기업들이 행하는 갈라치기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는 분열 통치라고도 하죠. 노동자들 간의 연대와 조직화를 방해하고 서로 경쟁하거나 불신하게 만들어 통제력을 높이는 데 목적이 있는 그런 기업의 전략인 거죠. 배민의 경영전략 역사는 갈라치기의 역사라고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배민 출범 후 약 5년까지는 그래도 기업의 통제도 없었고, 그러니까 계층도 존재하지 않았거든요. 그때는 배민이 마케팅으로 기업을 알리는 데 혈안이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안정화가 시작된 5년 뒤 약 2015년부터 배민 라이더스를 도입하면서 점차 갈라치기가 시작되었죠. 그 전까지는 외주대행 라이더에게만 배달을 맡겼었는데 이때부터 자체 배달 서비스를 더하면서 소속 전문 라이더와 프리랜서로 계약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때부터 기존 외주대행 라이더와 배민 라이더가 분리가 되면서 이들 사이에서도 모종의 갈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배민 측에서 배민 라이더를 프리미엄 라이더로 분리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또 이때부터 평점 제도를 도입하기 시작하면서 갈라치기 꽃 등급제의 초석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019년이 되면서 대규모 갈라치기 체계가 구축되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배민 커넥트가 출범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알바식으로 일반인 누구나 배달 가능이라는 문구를 내세워서 정말 대거 유입을 만들었는데요. 이제는 외주대행 라이더, 배민 라이더스, 배민 커넥트 이렇게 라이더가 쪼개지게 된 거죠. 배민 측에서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고 말했지만 프리랜서인 라이더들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죠. 자신이 속하지 않은 곳의 근무 조건 같은 걸 보면서 라이더들 간의 갈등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정확히 이때부터 협업과 단결이 어려운 구조로 고착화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2021년부터 딜리버리 히어로의 배민이 인수되면서 이번에는 더 세부화된 알고리즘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락률, 평점에 따른 배차 우선순위가 생기고 그 과정 속에서 배민 라이더스는 전업이고 배민 커넥트는 부업이다, 이런 이미지가 고착화되기 시작했고요. 고평점자와 저평점자 간의 수입 격차가 발생을 했는데요. 이때 유튜브 같은 플랫폼까지 퍼지면서 라이더 간의 내부 경쟁이 가속화되었죠. 그리고 2023년부터 여러분들이 아는 지금의 완벽한 분열 구조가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배민 커넥트, 배민 플러스, 로드러너, 그리고 등급제, 그리고 노조 간의 갈등까지. 이런 배민의 행보를 라이더가 아닌 일반인의 입장에서 보면 그저 단순히 매출을 높이려는 전략이 아닌가 싶기도 할 겁니다. 그저 서비스 다양화를 통해서 고객 만족도를 높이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고요. 또 오히려 이런 제도가 노동 의지를 더 장려하는 게 아니냐고 반문할 수도 있죠. 열심히 할수록 더 가져가는 인센티브 제도의 하나로 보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기업과 노동자의 역사가 그랬듯이 결국 노사는 권력이라는 큰 땅에 누가 보다 더 많은 땅을 차지하는가의 게임입니다. 그리고 너무도 많은 사례에서 기업이 압도적으로 많은 땅을 차지했죠. 그 권력이라는 땅의 다른 이름은 결국 돈입니다. 수익이죠. 그리고 배달 플랫폼의 경우에는 이 수익이 어떻게 표현될까요? 네, 바로 콜입니다. 결국 배달 플랫폼사의 목적은 바로 이 콜을 최대한 많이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콜을 장악하기 위해서 라이더 간의 갈등을 유도하는 갈라치기도 하는 것이고, 그것을 더 편리하게 수행하기 위한 장치로서 플러스나 로드러너라는 구조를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앞으로도 기업은 우리의 수익, 일의 형태, 나아가 우리의 생각까지 모든 것을 세세하게 쪼개서 갈라치게 만들 겁니다. 지금부터 행해질 다양한 정책 변화를 유심히 보면 알게 되실 거예요. 따라서 긴장의 끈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플랫폼사의 경영 전략의 내막을 알게 되었고, 배민과 쿠팡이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까지 확실히 알게 되셨을 거예요. 기업은 노동자들이 하나의 생각으로 뭉치는 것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특히 플랫폼 기업은 더더욱 그렇고요. 자율성에 기반한 플랫폼 사업은 비용 절감 혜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정부도 시민도 노동자도 모두 다 기업을 매섭게 쳐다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요. 사실 이 게임의 키를 쥐고 있는 건 바로 여러분입니다. 배달업계가 앞으로 더 좋아질지 나빠질지를 결정하는 건 배민이나 쿠팡이 아니라 바로 저, 그리고 여러분들이라는 거죠. 왜? 결국 배달콜의 최종 결정자는 바로 우리니까. 그리고 이런 의식이 뭉쳐졌을 때 비로소 기업과 노동자가 동등한 위치에서 대화할 수 있을 겁니다. 라이더 유니온 네이버 카페 공지를 보니까 7월 30일에 파업을 감행한다고 해요. 점심, 저녁 피크타임에만 짧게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어디에 가서 참여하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이곳 각자의 자리에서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저도 한 명의 배달 유튜버로서 제 자리에서 흔쾌히 참여를 해보고자 합니다.
혹시 이런 공동 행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라이더 유니온 네이버 카페에 한번 방문해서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기업이 두려워하는 것은 집단 행동입니다. 그리고 콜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우리 배달업계가 달라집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배달 라이더들이 영문도 모른 채 당할 수밖에 없는 배민의 숨겨진 전략을 파헤쳐 봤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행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